십이만 원 활? 아, 십이만 원? 이게, 이, 이게 지금 귀족활보다 좋은 건가? 아닌데? 귀족활 아직 안 떴나? 초원 군용활이면 아직 귀족활 안 떴네. 어? 와, 수량 사십오 개? 펠리나 거? 아, 이거 무조건 바꿔끼죠. 화살 부족하던 차였는데. 그냥 갑옷 좀 볼까요? 워로드 미늘 갑옷 이십이만 원? 근데 방어력 그렇게 좋지 않은데? 판금 워로드 팔 보, 비늘, 비늘부츠. 뭐 딱히 또 이 정도인데? 뭐 번영도가 높지가 않아서 티어 높은 아이템이 아직 안 뜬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활은 좀 더 좋은 거. 아, 근데 내 기술력이 되나? 활 기술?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펜카락도 둘러볼까? 활 비싸고 좋은 거 하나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시레이드다. 어, 이거, 이거 상단이, 상단이 이겨버려요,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이거 내가 다 먹어야 되는 건데. 상단이가 이걸 먹어버리면 안 되지. 아, 내 건데 상단이가. 약간 내, 내 도시 상단이라 할 수가 없네. 자, 시레이더 여기 하나 있는 거 확인하고, 얘 쫓, 쫓아가서 잡아먹고. 함께해! 그렇지! 그렇디! 함께해! 잠깐만. 병력 나가는 거니까 좀, 어, 옮겨놔야겠다. 병력 나가는 건 용납할 수가 없지. 어, 뭐야.
전사를 한 요 정도 넣어주면, 아, 그래도 오버됐어? 해적전사 다 넣어줘. 아까 여기 시레이더 여기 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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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 잡아먹어야 돼. 아, 이거는 또 항복 안 하네. 떠나기. 다시 말 걸고 삼고초려? 아, 무조건 안 되네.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 아, 센터트룹. 아, 아쉽, 아쉽. 아쉽다. 아, 잘 먹었다. 해적을 스바나한테 저렇게 넣어주면 뭐 얼마나 살아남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나중, 나중 가서 열어보면 좀 티어 높아진 애들이 있겠죠. 베론선 공성하고 탈리벨은 뺏겼고 저 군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허! 군단급 전투가 이거 지켜봅시다. 우리 병력 잘려서 잡혀 먹을 텐데 그거 내가 잡아 먹어야겠다. <laughs> 그렇지. 끝났죠? 이거, 이거 내가 잡아 먹어야 돼. 자, 이러면 와, 병력 삼백. 경험치도 먹고 병력도 먹고. 이건 뭔 맵이다냐? 이건 무슨 맵인가? 어차피 쟤네들 또, 또 허, 안 오고 또 막 여기저기 돌아다닐 테니까 좀 더 나은 지형을 아싸리 그냥 찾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딱 됐네. 어, 쟤네들 오는 건가 지금? 이걸 감이 안 잡히네. 쟤네들 오는 건지 어떻게, 좀 왜?
여기 딱 자리 잡은 거네. 자, 자리 잡어, 자리 잡어.
Infantry! Archers! Soldiers! Move! Infantry, form a shield wall!
이 정도면 궁병 화력으로도 이길 수 있지.
Infantry! Infantry! Line formation! Inf- kill them!
돌격, 돌격. 밀어내, 밀어내, 이거. 다 끝났어, 이거. 끝난 거야. 얘네 본대만 밀어내면 끝난 거야. 끝났죠, 지금? <clears throat> 자, 이러면 우리 병력 군단이 잡아먹힌 포로 삼백이, 자, 삼백까지는 나한테 안 떨어질 거고, 한 이백 정도? 이백이십? 아, 알리네스 죽어버렸죠. 바타니아에서 제일 이쁜 앤데. 아, 한 이백 정도, 이백 병력 정도 나한테 떨어졌죠, 지금.
그러면 여기서 먹을, 먹을 거 좀 챙겨보자. 정렬. 일단 여성병종 우선, 시레이더 우선. 아, 병력 많긴 많아요. 근데 뭐 딱히 챙겨 먹을 거 없어 보이는 듯. 이백십 마리, 여섯 자리 남았거든요. 자리를 뭘로 채우노? 자, 그럼 그러면 여섯 자리 남았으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어차피 병력 나눠주면 되니까 내가 안 먹어도 나눠 갖기는 할 텐데 나머지 뭐 어떻게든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병력이긴 한데 아깝긴 하거든요, 이거. 그러면 일단 육 티어 넘어가는 건 내가 다 먹-, 먹어놓고 언제 어떻게 급 병력이 필요할지 몰라. 그 쓸만한 애들은 일단 다 먹어서 그 펜카녹에, 어, 자꾸 어그로 끌리니까 펜카녹 거기다가 좀 넣어놓도록 하죠. 티어 육 티어 이상 애들은 됐죠? 지금 육 티어는 다 걸러서 먹었거든요. 자, 포로. 아, 맘 같아선 다 먹어서 갖다 팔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티어 높은 것만 챙겨가죠.
병종이랑 티어 높은 거랑 여자 병종이랑 됐죠? 이러면 다 추려냈네. 여성 병종이 은근히 사이사이 하나씩 숨어있단 말이야. 됐죠? 다 추린 것 같아요. 나머지 병력은 굳이 먹어봤자 돈만 나가고 어차피 최대 한 개까지는 나, 우리 애들이 나눠 가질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애들 병력 꽉 찼죠 지금? 자, 요 상태 요대로 가장 펜카녹으로 바로 달려가죠. 와, 천, 천사백 다리가 움직인다고? 분단으로? 아, 병력 일곱, 일곱 명 나갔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가자 가자. 하루가 가, 더 가기 전에 들어가자. 제발. 하루 더 가기 전에 들어가줘. 제발. 어, 됐다. 자, 두둥근 관리. 여기 가서 이런 애들 아까 제일 나중에 먹었던 애들 다 넣어주고, 이 정도까지 아니었나 아까? 아, 내, 내 자리 됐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먹고. 그리고 포로파리. 여기서부터 하면 다 됐죠? 여성병종 다 챙겼고 팔아버리고, 지하 감옥 가서 좀 숫자 많은 건 좀 넣어주고, 이러면 됐어. 오토 트레이드 하고, 뭐야, 뭔데 저기 왜, 왜 공성당하고 있냐? 아, 남부! 아, 저 남부랑은 아직 전쟁 상태였죠.
사르고 공성당하고 있는데 사르고 번영도 괜찮나? 안 좋을 텐데. 어쨌든 바타니아의 마지막 남은 도시가 지금 공격당하고 있죠. 우리 애들 공격하고 있는데 구경 한번. 남부제국과 평화 바로 맺자. 너무 멀어 싸우기에는. 쟤네들이 뭐 원정 이쪽으로 오면 모를까. 사르고 번영도 별로. 봐봐. 이거 공성 너네 먹을 수 있겠냐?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먹, 먹던지 말든지 신경 끄고 움직이죠. 저는 저대로. 마땅히 가신이니까 이 도시와 성을 내가 먹었을 때 내 것이 된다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공, 자꾸 공성을 안 하게 된다. <laughs> 경험치나 먹어야겠다. 이거 잡았어. 자꾸 공성을 안 하게 돼. 괜히 병력만, 병사만 뺏기고.
Yeah! Archers! Move! Loose! Boom! Mounted archers! Forward! Whoa!
자, 얼른 얼른 경험치 먹으러 가. 달려가.
Infantry! Move! Cavalry! Footmen!
확인을 할 수 있을까 쟤네들? 근데 화면 이거 깜빡깜빡거리는 거 나만 그런 건가? 아니면 이 맵 자체가 문제 있는 건가?
Horsemen! Give 'em hell! Horse attack! Attack! Attack!
아, 약탈자들은 이렇게 쉽게 이기는데, 아, 아까 서부는 왜 이렇게 센 거였어?
어, 다 도망가냐 진짜? 그죠? 이거 맵 자체가 이런 거 같죠? 이 맵. 유독 이 맵만 화면이 깜빡깜빡거려. 님도, 님도 깜빡거리세요 혹시? 이거는 와, 이거는 이 맵 자체가 그런 건지 그런 건 것 같은데? 다른 맵은 안 그러거든요. 근데 그래픽카드가 뭐 지포스냐 라데온이냐에 따라서 또 이렇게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게임이, 그러니까 이 게임 말고, 그러니까 어떤 이제 게임을 하든 이제 그래픽카드의 그 뭐 지포스냐 라데온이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어떤 게임에서는 뭐 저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뭐 라데온에서는 괜찮은데 지포스는 뭐 일렁거리고 뭐 그런 게 있었어 옛날엔. 요즘은 뭐 웬만해선 그럴 일 없지만. 사르고 점령되고 블란디아가 선전포고. 갑자기? 갑자기 블란디아가? 근데 사르고 누구 줄 건데? 어, 레크 먹어. 먹어 먹어. 성 지하 감옥 포로관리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고, 습주기 애들 다 먹었네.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다음 플린도르 바로 공성 걸려버리고, 블란디아 애들 미리 가 있었던 건지.
플란디아에서 뺏어 먹을 게 그러면 옥살 아니면 프라벤트밖에 없다. 아, 여기 바타니아 애들이었구나. 빤스런 빤스런? 갑자기 내가 오니까 빤스런? 와, 병력 이거 약한 거 보소. 이거 경험치? 좋은 경험치가 되겠죠?
Yeah!
야, 맵 보소. 극혐.
Follow me!
맵인 거 같은데?
Archers! Forward! Step arrows! Horse archers! Move! Archers! Infantry! Move! Horsemen! Forward! Yeah!
아, 쟤네들도 오네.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빨리.
Roman infantry! Archer! Footmen!
어정쩡한데 위치 잡았죠, 지금?
Yeah!
어, 저기 어떡하냐.
Whoa!
뭐 하세요, 저기서. 아니야, 이 자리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괜히 더 앞으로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Go! Infantry! Form a shield wall! Infantry! Move! Yeah!
여기선 진짜 그냥 시야가 안 보이는구나, 저 위치가.
진짜 진짜 거기, 거기 그냥 거기 있을 거야? 진짜로? 진짜로.
Arrow forward! Infantry move! Move! Cavalry forward!
빨리 끝내자 빨리. 아, 누가 자꾸 나 저격해 진짜 맘 상하게.
Put line formation!
아, 로이스님 어서오세요.
Soldier, form a wall! Infantry move!
와, 안 올 수가 없죠 지금? 네. 아, 바타니아가 이렇게 방패가 많았나? 방패 원래 별로 없어, 없, 없는 애들 아니었나?
Attack!
돌격 돌격. 애들 tier 그렇게 안 높은데 방패를 많이 들고 있어요.
Attack!
다 잡았쥬? 도망가는 애들 정리해주면 되고. 어디뉴? 어디로 가고 있누? 이거 봐, 이거 봐. 또 나, 나만 쏘는 거 봐.
됐어, 됐어. 다 잡았네. 끝, 끝, 끝. 해적전사 개꿀. 티어 올리고. 또 여기서 돈 될 만한 게 마땅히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있으면 챙겨가고. 얘네 여성병종 뭐 잡아먹었나 보네. 여성병종을 데리고 있네. 됐어. 핀도르그 지켜냈고, 카르반세스 이것도 바타니아가 공성 중인가? 엔카노 위에 떠있는 거는 버그고. 아, 블란디아 애들 천사백, 오백 이렇게 돌아다니던 애들 군단이 어딘가 있을 건데 그거 하나 잡아 먹어야 되는데 어딜까? 여긴가? 와, 공성인데 이거 나, 나, 나 혼자 먹을래.